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네크로폴리스라는 1주년 기념 신규 맵을 한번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봅시다. 자, 방금 전에 제가 검은 숲 맵을 리뷰해드렸었는데 네크로폴리스, 일단 아누비스 신전 같은 느낌이 나죠? 그죠? 네, 여기 약간 좀 이집트, 이거 봐.
오.
이런 그림도 있고, 맵 크기는 일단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떨어져 죽어보세요.
어디요?
여기 가운데 떨어져 보세요.
가운데?
죽나 안 죽나 보게.
<laughs> 무서운데? 아!
아, 죽네요. 저기 떨어지면 죽고, 잠깐만요. 일단은 시작 지역이 저쪽이죠. 여기 안에 한번 살펴볼게요. 별거 없네요. <laughs> 별거 없고 <laughs> 이쪽에도 문이 있어요. 왼쪽에 여기 문을 따라서 가보면 컴퓨터 같은 게 있고, 그냥 아니 되게 이 게임이, 아니 게임이래, 맵이 너무 문이 많아. 검은 숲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 신규 맵이 문이 너무 많아서 이거 외우려면 좀 시간 좀 걸리겠는데, 지금 관전하면서도 좀 어지럽거든요.
헷갈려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뭐가 뭔지 잘 모를 거예요. 뭐 알면 진짜 님들 게임 고수고 <laughs> 저는 길치라서. 그 혹시 네, 걸로 한번 내려와 보세요, 고니님.
여기, 여기?
여기서 점프가 가능한지.
예, 예.
자, 아니야, 그냥 해보세요.
그러면 한 조 말고 다른 거. 얘 벽타기 된. 점프.
아, 그런 안 되네.
안 돼!
그냥 점프하면 안 되네요.
점프 안 돼, 점프 안 돼요.
네, 이속 빠른 애들은 점프가면 될 것 같고, 저기 약간 좀 변수네. 그죠? 저기 약간 좀 변수고, 다른 뭐 볼 거는 밑에 말고는 없는 것 같아.
맞아요.
특별한 게 여기서 이렇게 이어서 나갈 수 있다, 이거 말고는 안을 더 살펴볼까요? 여기 안에도 뭐 별거 없고. 아, 개인적으로 이 네크로폴리스? 이 맵은 제 취향이 아니에요.
제 취향도 아니에요.
<laughs> 네, 너무 더워 보이고 <laughs> 그냥 지금 여름밤인 것 같아. 한여름밤. 목이 개쩔고, 피부 다 뜯기고.
건조해.
잠깐만, 2층에 이게 올라온 데가 있거든요?
여기 자동차 있어.
2층? 아, 아까 거기구나.
2층, 2층?
그냥 별거 없습니다. 진짜 별거 없습니다, 이거.
아,
네, 2층 뭐 별거 없고, 반대쪽에는 2층도 없고.
내가 왕이다.
그렇네요. 네. <laughs> 특별히 없네요.
여기서.
근데 다 살펴보니까 되게 쉽네. 맵이 단순하네. 여기도 밑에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그죠? 자, 여기서 한번 1대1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주시고, 자, 바로 1대1을.
알겠습니다.
한조가 이번에 또 리메이크가 돼서 되게 좋아졌거든요. 아, 리메이크가 아니라 패치 상향 먹어서. 네, 이게 벽 타면서 이렇게 해놓고 벽 타면서 해도 안 풀린대요. 네, 꿀이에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자, 1대1 갑시다.
자존심 차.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구만, 저기 있구만. 아하!
하! 맞아라, 맞아라, 맞아. 여기, 여기.
조준 해놓고 당겨놓고 그냥 가도 되겠는데, 그러면? 이게 사기야.
아, 아, 아,
고객님 황금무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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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계속 저.
이겼다.
네, 그럼 다음 신규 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